금님이 풍운을 만나 용이 되고 저 하늘 끝을 떠다닌다. 오늘은 존경받는 곽가의 생일날 무림에 많은 손님이 찾아와 곽가장주 곽보천의 생일을 축하한다. 그러나 왠지 심상치 않은 기운이 감도는데. 허허허허. 곽장주 축하드리요. 허허허, 고맙소.
부디 만수무강을 비옵니다.
고맙소. 어서들 드시구려. 자, 마음껏 드시오. 허허허허. 곽형, 오늘 한번 흠뻑 취해봅시다. 허허허, 좋습니다. 허허허. 자, 어여 들어가시구려. 허허허허. 경각이 안 보이네. 이 녀석 또 어디 간 거지? 곽보천의 식솔 중 경각이란 아이가 있다. 경각의 모친은 곽보천의 첩이 되지만 얼마 후 세상을 떠난다. 곽보천은 경각을 친자식처럼 대하며 아비의 마음으로 보살피고 경각 역시 곽시성을 받아들이며 곽보천을 의부로 정성을 다해 모신다. 비록 의부와 의부 자식의 사이지만 곽보천과 경각은 친부자지간보다 더 깊은 정을 나누며 살고 있었다. 깡총깡총 여우를 죽여버렸어. 피가 안 나네요. 오늘은 의부의 생신이니 이걸 선물로 드려야지. 이 백여우를 선물로 드리면 틀림없이 기뻐하실 거야. 늦었어. 어서 집으로 가야겠다. 백여우를 잡은 경각은 흐뭇한 마음으로 집에 돌아오지만 집에 돌아온 경각은 천하의 일당들에 의해 가족들의 죽음을 목격하고 천하의 일당들과 혈전을 벌이게 된다. 경각 또한 그들에게 상처를 입게 되고 한 이름 모를 협객에 의해 구출된다. 경각의 마음은 천하의 옹폐에 대한 복수심으로 불타오르고 이제부터 피해 복수가 시작된다.
여긴 어디죠? 사부, 깨어났어요. 이처럼 빨리 깨어나다니 보통 체질이 아니구나. 아, 이 자리는 저집보다 더 엄숙한 분위기가 느껴져. 이름이 무엇인고? 전 곽경각이라 합니다. 존함이 어찌 되시죠? 내 이름은 무명이란다. 마침내 입을 여는군. 벙어리인 줄 알았잖아. 어제 그런 비참한 일을 당하고서 눈물 한 방울도 흘리지 않더군. 웃는 건 도움이 안 되지. 냉정한 복수할 기회를. 뭐야 이 녀석, 표정이 안 변해. 경각아, 우선 다친 몸부터 추스려라. 경각은 치료를 받게 되는데 한 달 후 경각의 상처가 이미 아문 지 오래건만 검진의 검술 연마를 훔쳐보나 영 떠날 생각을 하지 않는다. 오타가 있죠. 경각경운. 근데 복명은 보경운입니다. 아, 그토록 연고를 연마했는데 아직 비통망명의 비결을 모르겠어요. 비통망명은 마음속에서 깨우쳐야 한다. 지인아, 마음을 가다듬거라. 이자의 검법을 전수받을 수 있다면 의부의 복수를 할 수 있겠구나. 아저씨, 저 검법을 배우고 싶습니다. 너의 과학과 검법은 대단하다고 들었다. 지인아, 경각과 한번 겨뤄보거라. 사부, 아직 상처가 아물지 않은 경각과 싸운다는 건 좀... 걱정 말아라. 경각의 몸은 이제 괜찮을 것이다. 아, 어떻게 알았지? 한번 실력 겨뤄보자. 좋다. 내 실력을 보여주마. 뭐 이길 수 없는 전투니까. 정말 사기스럽다. 별거 아니군. 주인의 기세가 하늘을 찌르는구나. 아직 못 보여준 필살기가 있다. 파도록! 허쳐! 허이야 짱! 아! 아니, 비통망명! 이 아이의 깨우침은 참으로 놀랍구나. 훔쳐배운 검법치고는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다. 역시 보통 아이가 아니었어. 하지만 검법에 사악한 기운이. 세부님 무공에 탐복했습니다. 절 제자로 삼아주십시오.
아, 퇴짜 맞았어. 경각, 일어나라. 사부는 쉬러 가셨어. 널 거절 안 하신 건 생각해보겠다는 뜻이라고. 왠지 제가 더 얄밉다. 비통망명을 통달했어요. 경각, 사부께선 지하실의 영혼검을 애지중지하시니 만지지 말아라. 만지면 안 돼. 큰일 나. 근데 영혼검이 탐이 나네. 만지작 만지작. 어이, 검이 날 거부하는 것 같아. 아, 씨, 이거 뭐야 이게. 이런 영혼검이 날 거부하다니. 난 영혼검을 만질 자격이 없는가? 난 영웅이 될 수 없단 말인가? 말도 안 돼. 절대 받아들일 수 없어. 운명에 도전할 테다. 뜨드등 등장. 여기 있었구나. 만나야 할 사람이 있다. 누구죠? 불어대사란 친구인데 널 잘 돌봐줄 거다. 그럼 절 제자로 삼지 않겠단 말입니까? 얘야, 그런 뜻이 아니야. 난 네 스승으로는 부족해. 불어대사는 무예와 세상 이치에도 통달한 친구다. 내게 꼭 필요한 스승이야. 사부님, 경각과 저는 잘 지내는데 왜 경각을 불어대사에게 보내는 거죠? 내 가르침으로는 경각의 가슴에 있는 원한의 기운을 몰아낼 수 없다. 하지만 불어대사의 불심이라면 경각의 가슴속 깊이 있는 원한의 기운을 없앨 수 있을 것이야. 치, 알았어요. 내 재능이 당신 제자인 검진보다 뛰어난 걸 용납 못하겠다 그거군. 이제 도움은 필요 없어. 너희들의 갈 길이 있듯이 나 역시 내 갈 길을 가겠다. 그래서 난 떠날 거야. 그런데 경각, 가지마. 사부께서 널 불어대사께 맡기시려는 이유는 사실 네 사부의 마음은 다 알아. 날 바보로 여겼나 보지. 경각, 그게 아니야. 사실은 난 이미 떠나기로 마음을 굳혔어. 난 떠날 거야. 잡지 마. 이 새끼는 날 잡고 싶었던 놈이 인정사정 봐주지 않고 공격부터 세려요. 미친놈아, 칼을 던져. 아, 제기랄 비급한 놈. 역시 솜씨가 보통이 아니군. 인정하기 싫지만 내가 졌다. 어쨌든 이제 난 떠나갈 거야. 잠깐 가지마. 사부 너 아끼셔.
뭐? 진짜? 그래? 아, 사부께 말씀을 잘 드린다면 생각을 바꾸실지도 몰라. 됐어. 동정 따위 필요 없어. 각자 가야 할 길이 다르다고. 너와 난 근본이 틀려. 넌 훌륭한 스승을 모시고 있지만 난 스승도 없고 부모도 없어. 게다가 의부마저 살해당하셨지. 이게 내 운명이야. 하지만 내게 따뜻하게 대해준 너의 고마움은 가슴 깊이 간직하도록 하겠다. 잘 있어! 저 씹새끼 끝내 잡지도 않네. 한 번은 더 잡을 줄 알았더니. 동정은 필요 없어. 타인의 힘을 빌어 복수 이룰 생각은 없다. 그래서 우리의 보경운은 마을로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무명을 떠났기 때문에 천흥성으로 왔네요. 우와, 천하회가 관원 모집한대. 천하회 관원 모집. 신체 건장한 10세 이상의 남자들은 모두 지원할 수 있음. 10세면 너무 어린 거 아니냐? 무림강호의 명문 천하회. 자신의 뜻을 넓게 펼치려면 우리에게 와라. 천하회에서 꿈을 이루리라. 오, 정말 좋은 기회다. 천하회는 지금 전성기를 맞았지. 하지만 내 나이는 이미 나이가 많아도 받아줄까? 늙은 양반, 당신보다는 젊은 내가 적격인 것 같소. 이런 주유격, 왜 포고지를 뜯어가는 거야? 내가 뜯어가든 말든 뭐 참견들이야? 그래서 주유격이 포고지를 뜯어가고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욕이나 하면서 지 할 일 하러 가네요. 관원모집, 하늘이 주신 기회군. 천하에 들어가 이부의 원수 응패를 없애고 말겠다. 우선 포고지부터 뺏어야겠군. 그렇게 내려가게 되면 성형 원하는 물건이요. 이거 얻느라 욕 많이 먹었수. 수고했네. 옛다 수고비는 넣어두거라. 어? 20냥? 성형, 이게 말도 안 돼요. 요즘 고기 한 점에 50냥이 넘소. 게다가 천하에까지 건드렸는데 뒷일이 걱정이요. 오라, 네 말은 즉 돈이 적다? <laughs> 아이, 정말 쪽집게시군. 꽤 얻기 힘든 물건인데, 아, 흥정을 하셔야지. 더러운 녀석, 겁도 없이 감히 내게 흥정을 하겠다고? 내가 그리 우습게 보이더냐? 형님, 제가 어떻게 감히, 아유. 돈을 받았으면 빨리 포고지를 내놔라.
잠깐, 넌 포고지를 뜯어갔던 주유경?
에이, 나는 상관없어.
토끼. 누구냐? 천하에서 온 자냐? 흐, 더러운 천하의 녀석들. 천하의 소리만 들으면 구역질이다!
구역질이다.
우리 흑사체에 장사를 맞춰놓아 새 식구도 모을 수 없게 하다니 너희 일도 뜻대로는 안 될 것이다. 죽기 싫으면 썩 꺼져! 가대기가 부었군. 누가 부었는지 한번 봅시다. 물론 얘가 여기 있네요. 너 여기서 뭐하니?
나 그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라고요. 아, 이거 돌려줄게. 제발 살려줘요.
보고지를 얻었습니다. 또 저 도망간다. 보고지를 얻었으니 천하회로 가자. 이거 제 되게 보고지를 가지고 왔군. 수고했네. 보통이 아니군. 자네 이름이 뭔가? 복수한 내 심정을 위해 곽씨란 성을 쓰지 말자. 원래 이름을 대야겠다. 내 이름은 보경운. 그러자 왜 한 무리의 사람들이 옵니다. 딱 봐도 천하의 방주쯤 되는 엄청난 인물입니다.
네가 보경운이라고? 운? 네 보살이 예언한 풍운의 한 명.
웅방주님, 어서 들어가시지요.
설마 네 보살이 말한 운은 아니겠지. 그래, 들어가자.
예측할 수 없는 내일이라. 보경운의 일생 역시 세월의 거센 흐름을 막지 못했겠지. 이미 그의 나이 13살. 뭔 13살을 뭐 70 먹은 듯이 얘기를 해. 그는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을까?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했을까? 옛날의 그 모습 그대로일까?
흑산채 주헌, 네 놈이 나를 거역하다니 간도 크구나. 무초초 명을 받거라. 즉시 흑산채를 토벌해라.
예. 헤헤헤, 보경운 흑산채를 토벌한 선봉대가 벌써 떠났는데 너 멍청이 서서 여기서 무얼 하냐? 어서 가라.
이런 게 있더라고 이게. 그래서 얘기를 하면 어디서 왔나? 흑산채에서 소란을 피우다니. 애송이 같은 놈. 감히 여기 어디라고? 죽고 싶은가 보군. 이라고. 천하외 선봉. 어딜 지금 새끼 산적다 이 감옥인데?
아, 너무 피곤해.
야, 너 연습 상대 없었는데 잘 됐고. 대렵이라니 난 죽일 건데요. 안녕.
이놈 왜 흑산채를 괴롭히느냐?
천하의 웅방주 뜻을 거역했으니 마땅한 결과 아닌가. 부경 얼굴이 변했죠.
천하회 우몽방주
각오해라. 흑산채.
주시
아이씨, 이거 안돼. 못 여는 거예요. 두목이 죽었다. 달아나자.
야, 두목이 죽었어.
이 잔챙이 같은 놈들. 천하회로 돌아왔습니다.
천하회로 들어오길 잘했어. 비록 보초를 서고 있지만 시비 거는 놈들이 없어졌어.
아니, 이 덩치를 보면 시비 거는 놈 없을 것 같은데.
우리 엄마는 내가 천하회에서 일하고 있는 걸 자랑스러워하시지. 어허.
문조주한테 보고를 합시다.
수고했다. 왼쪽에 네 방을 마련해놨으니 한숨 자거라.
요즘 들어 천하회가 세력을 더욱 활짝시키고 있는 것 같다. 나를 우습게 보는 놈들이 없을 정도야. 하지만 천하회에서 한가닥거리면 웅방주의 눈에 들어야만 하는데. 웅방주께서 나도 사적도 수하로 받아주셨지. 그런 의대에 보답할 그의 곁에 머물고 있어. 난 모든 걸 방주께 바칠 거다. 웅방주 만세! 웅방주 만세!
방주께서 무림의 영웅이시다. 우리 천하의 형제들은 방주의 명안에 죽을 각오가 되어있지. 천하의 일원인 나로서는 방주의 일원 물불을 안 가린다.
한산파의 장문 진익이 흑산채의 장문 주원과 손을 잡았으니 한산파를 치면 진익도 잡고 주원도 잡고 꼭 먹고 알 먹는 거다.
예, 당장 부대를 보내겠습니다.
실제로 쳤겠지.
보경'운, 여기서 뭐하느냐? 어서 부대를 따라가라. 한산파 공격할 시기를 놓친 다음 다 네 책임이다.
듣기에 놈들의 장문인 진익의 무공이 뛰어나고 요번엔 창도 못 뚫는 내공신법을 연공했다던데, 아, 그 뭐 있더라? 아, 맞아, 신수경 관아에서도 크게 당했다고 천하에도 같은 꼴 당할걸? 아, 기다리시오. 대형께서 가능하다면 이 서신을 한산판에 있는 내 자식놈 하호에게 전해주겠소? 아, 그렇게 하죠 뭐. 고마워, 고마워. 내 유일한 효력을 잃고 싶진 않아. 아호를 부탁하오. 획득 서신. 등급이 높아지면 안 나타나요. 한산파의 구역에 침범한 자는 죽음뿐이다. 예, 한산파는 되게 추운 데 있습니다. 진짜 무슨 뭐 스위스요? 만년설이요? 눈이 <laughs> 갑자기 눈덩이가 뭐하세요 님들? 오바야, 집에 나가거라. 네가 올 것이 아니야. 네, 죽으래.
호, 되게 재밌지 않아요? 왜 굳이 그냥 달려도 될 걸 굳이. 야, 애송이 한사팔 만만해도 되는 줄 알았더나? 죽여주마. 빠셔. 아,
천하회.
저도 보고 드립니다. 뭐라는 거야?
천하회.
천하회? 무슨 소리야? 어? 제기랄, 조용! 진짜 깜짝 놀랐다. 바로 그저야. 어리석은 녀석. 여기까지다니. 오너라, 어서! 저 털려봐라. 뽁뽁뽁. 머저리 녀석. 바보 같은 녀석. 하오인가? 뭐라고? 무슨 소리야? 날 아는가? <laughs> 나의 명성이 하늘을 찌르는군. <laughs> 보시오. 마침내 초패 천황의 명성이 천하를 주무르는 천하회까지. 천하회? 어이 젊은이, 뭐하자는 것인가? 서신을 하호에게 전해줘. 아호인지 하호인지. 뭐 좋아, 들어가겠다. 가문을 위해 초패 천황을 위한 것이라면, 아, 절대 천하회가 무서워서 도망가는 건 아니야. 맞소. 모친의 서신을 건네준 고마움의 표시로 아끼던 한옥을 선물하고. 아, 천하회 가는 길에 잠시 들러라. 어? 죽어라! 나의 명로도 위력을 보여주마. 이야! 카드 결제 그만해라고, 신용불량자야. 진이, 주원의 일을 아는가? 그럼 네가 주원을 꺾은 고맙게도 제 발로 찾아왔군. 호호, 주원의 복수를 해주마. 솔직히 이건 뭐 보스라 하기도 참 그렇다. 내 첫 타를 버티면 간다, 비운대월. <laughs> 걸렸지 나한테? 그래서 여기 아까 그 백모집에 가면 이 애가 기다리고 있죠. 오하하하하하. 대접이 소홀하군. 용서하시게. 워낙 배운 게 없어서 어디 한번 그대 무공을 볼 순 없겠나. 한번 보자. 와하하하, 그렇겠지. 나의 초배천황 위력이 두렵단 말인가. 어떤가, 나 겨뤄보겠나? 와하하, 좋다. 한번 겨뤄보자. 자, 받아라. 이거 그냥 한산파잖아.
명.
기통방명. <laughs> 젊은 친구의 솜씨가 보통이 아니구나. 대단하군. <laughs>
그렇지, 이건 산에서 우연히 얻은 것인데 내겐 쓸모없으니 선물로 주겠다. 랑야도. 이건 역시 우연히 얻게 된 것이니 내게 주마. 한 권. 와하하하, 대단하군. 하하하하.
자식이. 대여 고맙구려. 집안이 가난해서 드릴 거라곤 이 옥패뿐이요. 사례라 생각하고 받아주시구려. 아이 됐어. 언제 그런 것도 받아. 사양할 필요 없어. 받아두시오. 대여 고맙구려. 대여 그대의 은혜는 잊지 않겠소.
곁에 계셔주시니 자신이 생기는군요. 닭시험을 도전해 대비하며 일찍 쉬자.
합시다.
어? 선봉부대 보경운 아닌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됐지?
모두 그만.
아니, 살아 돌아오다니? 좋아, 솜씨가 좋은가 보군. 방주께서 큰 상을 내릴게야. 방에가 쉬거라. 보고드립니다. 1월 18일 흑산채 공격! 지원부대 사상자 2명, 중앙동격대 부상 9명, 선봉대 보경운 홀로 무사귀환.
그런 게 어딨어. 나 혼자 갔더만.
2월 30일 한산파 공격. 대승을 거둠. 지병부대 2명 사망, 중앙동격대 사상자 10명, 선봉대 보경운 홀로 무사귀환.
나 혼자 갔다니까.
4월 15일, 5월 25일, 6월, 7월.
아 시끄러워.
누가 보경운인가?
그 녀석은 3년 전 천하의 보고지를 가지고 들어와서 이곳에 문하생이 된 자이옵니다. 벌써 입문한 지 3년이 흘렀으나 2년 전만 해도 잠리를 도맡아 싸웁니다. 작년에야 전투에 참가하게 됐었죠.
어디서 왔다 하는가?
소인도 모릅니다. 훈련조고인 춘영의 말에 의하면 녀석은 말수가 좋고 무공 솜씨가 제법 빼어나다고 합니다.
어떤 문파의 무공을 쓰는가?
그것 또한 모릅니다. 진영의 말로는 출신이 어디냐고 물으면 고개만 저을 뿐이랍니다. 마치 과거를 잃은 사람처럼.
아마 말을 꺼내고 싶지 않나 보군.
그럴 수도 있습죠.
어딘가 특별한 놈이군. 한번 보고 싶구나.
곧 데려가겠습니다. 아이, 보경운. 옥방주의 신임으로 너 출세의 길에 오를 수 있을 텐데 스스로 이 좋은 기회를 망치지 마라. 옥방주께서 널 보고자 하신다.
드디어 나를 부르는가?
네가 보경운인가?
참아, 참아야 돼.
좋아, 듣던 대로구나. 정말 기대 이상이야. 하하하하하. 응? 대산이 무너져도 꿈쩍도 않을 담력을 가졌군. 내 위용을 보고서도 전혀 두렵지 않단 말이냐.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전 두려움이란 단어를 모릅니다.
금닌이 풍운을 만나 용이 된다. 풍운을 만나 운. 설마 이해가? 그래, 바로 이해야. 하하하하. 기분이 좋군. 난 너 같은 아이를 좋아한다. 정식으로 널 제자로 받아들여 3절의 하나인 배운장을 전수해주마. 열심히 배워라.
배운장을 습득했습니다. 복수 하나로 3년을 기다려왔다. 이제와 그 기회가 다가온다. 그날 밤 사건이 터진 것이다. 그리고 웅패에 대한 보경운의 복수심은 더욱 굳어진다.
자객, 자객이다. 샅샅이 뒤져라.
응? 이런. 아니, 오각 형님? 경각? 경각. 너로군. 아니, 네가 왜 천하에 있지? 웅패를 없애기 위해서입니다, 형님. <laughs> 내가 잘 봤구나. 역시 아버님 말씀이 옳았어. 네가 곽거를 지켜나갈 거라는.
뒤져라! 샅샅이 뒤져라! 한 것도 소홀해서는 안 된다.
경각, 날 죽여라. 어? 그래야 웅패가 널 더 신임할 거야. 난 부상이 심해. 더 이상 가망이 없어. 내 머리를 가져가라. 그래서 웅패의 신임을 얻고 난 후 꼭 놈을 없애주길 바란다. 자, 어서! 복수를 위해 내가 어떻게 의붓 형님을 죽인단 말인가?
중상을 입었으니 멀리 못 갔을 것이다.
어서! 국가를 위해, 그리고 복수를 위해! 가망을 위해 나 아무것도 못하는군.
중상을 입었으니 멀리 못 갔을 것이다.
어서! 복수해야지. 곽가를 살려줘. 어떻게 내가 죽입니까?
중상을 입었어. 빨리 찾으라고 멍청이들아.
죽여라. 너라면 할 수 있어. 너밖에 할 수가 없어. 뒤를 부탁한다.
더 이상 거절할 수가 없어. 부디 극락왕생하시길 바랍니다. 형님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반드시 웅패 그자를 내 손으로 처단하겠습니다. 아, 그래야지. 난 그럼 편히 눈을 감을 수 있을 거야. 자, 검을 들어라. 형님, 만수무강하세요. 웅패, 용서하겠다.